귀농을 이렇게 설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상당히 그 방황도 하고요.
예. 예.
그다음에 구체적이지 못한데 오늘 말씀드린 이 5개를 이제 기본 축으로 해서 한번 생각을 정리를 해 보시면은 쉽게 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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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번이 제일 우리가 거듭거듭 강조합니다만은 하고 싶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예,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일에는 뭐가 들어가면은 자기가 잘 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예, 잘 하는 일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는 이제 상품이 있을 거고, 상품이 있을 거고, 다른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비즈니스 모델이 있고, 이제 요것을 이제 설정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응?
네.
뒷받침할 수 있는
네.
지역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엄한 데 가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것을 가장 잘 뒷받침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딘가 하는 그런 부분이 이제 정리해 두고, 세 번째, 가동 가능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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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이 자본 능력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 부분을 뭐 크든 적든 관계는 없어요. 꼭 자본을 해가지고 뭐 거대한 자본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내가 자본을 어떻게 동원할 것이냐.
네. 그렇죠.
네 번째가 뭔가 하면은 또 가동 가능한, 예?
네.
가능한 이 노동력이 있습니다.
네.
노동력. 뭐 이렇게 일할 손도 없는데 일을 크게 벌릴 수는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내가 이 노동력을 얼마나 할까.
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것이 이 마케팅, 예, 마케팅 능력이죠.
네. 그렇죠.
능력, 요거를 다시 하려면은 시장 개척 능력.
네.
예. 요렇게, 요 5가지를 이렇게 좀 이렇게 노트에 적어 놓고 이제 찬찬히 자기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 보는 거죠.
네. 음.
내가 하고 싶은 게 도대체 뭘까?
음.
그런 중에서도 내가 이제 잘하는 게 뭘까를 이제 한번 곰곰이 생각해서 그 중에서 이제 이 상품 혹은 비즈니스 모델, 서비스, 뭐 펜션도 괜찮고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음.
요양원도 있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놔고 나면은 이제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지역 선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혼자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지역의 그 정책적인 지원이라든지 지역의 인프라를 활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과 맞는 지역을 선정하자.
네. 네. 예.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것을 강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지역이라는 거는 그냥 지역 쫓아서 가지 말고 이런 그 상품과 내가 하고 싶은 일과 결부된 이 지역을 이렇게 선정해 주십사는 것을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어딘지를 아셔야 되고요.
네.
만약에 하고 싶은 일이 뭔지를 결정을 못했을 때는 지역을 먼저 선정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지역 선정하고 하고 싶은 일하고의 그런 상관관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직 감이 잘 안 오고 시골에 가면은 무조건 농사를 지어야 되고 귀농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귀농해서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귀촌을 먼저 하시고 귀촌을 한 이후에 성공 확률이 높거나 아니면은 다른 귀농 쪽으로 가든지 농창업으로 가든지 취직으로 가든지 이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자체의 정책 지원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하고 지역에서의 지원하고 요 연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해주시죠, 황 이사님께서.
전에 우리가 상주 얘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상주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네,
전국에서 10위 안에 드는 품목들이 한 10가지 정도가 있다 보니까 도처에 선생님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선도농이요. 네,
예, 선도 농가들이 많기 때문에 초보자가 들어가도 2, 3년이면은 거의 프로급 이렇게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상주를 이렇게 선택하는 사람들은 일반 농업을 해도 관계없다.
네,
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경기도권에서 만약에 우리가 한다 할 때 비싼 땅 속에서 농사를 짓는다?
네.
그거는 뭐 자본 논리상 <laughs> 안 나오지 않습니까?
거의 뭐 은행 이자도 <laughs> 네, 나오기 힘들죠.
그럴 때는 이제 농촌 관광, 체험 농업, 뭐 이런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서 이렇게 활용하는 그런 방법.
예, 네, 네,
지난번에 강원도 양양 얘기도 했지 않습니까?
예. 진짜 양양은 좀 어떻게 되세요?
양양 같은 경우에는
양양은 가가지고 만약에 하고 싶은 일이 뭐다라고 결정이 되고 그러면은 물론 관광 중심으로 되겠지만은 그렇다 그러면은 예, 양양군청에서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 그런 점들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관광 휴양 중심이죠. 네. 네, 양양 같은 경우에는 그 농지가 별로 없는데 설악산이 있고 동해 바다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관광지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국립공원들이 많아요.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집을 짓는다든지 펜션을 지으려고 할 때 그 규제 허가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운 지역들이 많습니다.
음. 아.
그걸 이제 개별적으로 이렇게 찾아 나서려 하면은 참 머리가 복잡해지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양양군에서는 원스톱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부군수가 팀장이 돼가지고 19개 부서의 계장들이 이제 TF팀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 19개씩이나요?
예, 19개 부서의 팀 계장들이, 실무 계장들이죠.
그렇게 해서 매달 회의를 합니다.
그러면 진짜 원스톱 서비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귀농인 센터에다가 내가 이제 어느 지번에다가 펜션을 짓고 싶다 혹은 집을 짓고 싶다 라고 이렇게 하면은 그 시스템 안에서 한 3일 정도면은 된다 안 된다를 이렇게 판독을 해줍니다.
네. 네. 네.
이게 개인들이 한 6, 7개 부서를 쫓아다녀야 될 것을 한 군데 가서 번지 말려주면은 이렇게 해주자, 이렇게 판독을 해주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지자체의 지원 정책이라 할까 싶습니다.
아. 네. 네. 아. 야, 그거는 진짜 우리가 관공서에 가면은 친절하게 인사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가슴이 긁고 싶은 이런 데를 속 시원히 긁어주는 그런 서비스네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제 도움을 받는 지원 정책이라는 이름 하에 지원이라 하면 돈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런 그 행정적 지원이 정말로 이렇게 소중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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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근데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 도농복합시 포함해서 163개 정도 지역에 우리가 귀농귀촌을 원하고 그러는데 그런 지역들이 몇 군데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런 양양 같은 시스템이나 아니면 상주처럼 사람들이 직접 팀을 만들어서 하는 이 시스템으로 어떻게 빨리 이 전환이 될 수 있을까요? 좀 어렵지만 그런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결국은 지금 이제 원래 유 박사님은 원래 한 2만 가구 정도가 농촌으로 갈 거라고 예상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수요가 늘면은 또 정책이라든지 또 현장이 이제 변하기 때문에 어쨌든 귀농인들이 좀 더 자기 구체적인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내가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지자체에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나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더라도 그렇게 좀 접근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네. 네.
이사님, 아까 우리 귀농 귀촌 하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 베스트 5 중에서 두 번째까지 갔는데 세 번째 좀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5. 네. 네. 세 번째가 이제 자본 능력입니다.
네. 예.
자본 능력은 지금 현재 그 귀농인들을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대개 2억 안팎으로 이렇게 귀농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전체 한 70% 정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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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자본 계획을 세우실 때 대개 이제 집을 먼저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은 땅 사는데 뭐 한 1억 가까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집 짓는데 7, 8천만 들어가면은 남는 돈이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선은 집 짓는 것도 또 중요하지만은 이런 거 내가 먹고 살 일을 이렇게 하는데 어느 정도 자본을 이렇게 투입할 수 있는가 하는 그 자본 계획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거를 저는 여러분 선생산 후 소비라고 얘기합니다.
네. 네.
먼저 돈을 만들어서 살아갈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다음에 집 짓고 먹고 살고 풍족하게 사는 건 그 다음 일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귀농하신 분들한테 이런 걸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네.
돈 벌어서 집 짓자.
그렇죠. 제일 좋은 얘기입니다.
예, 먼저 뭐 괜히 그 촌에 간다고 해가지고 언덕 위에 하얀 집 머릿속에 담지 말고 그런 돈 있으면은 비축해서 이렇게 묻어뒀다가 나중에 하고, 일단은 내가 뭔 일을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좀 해서 돈 벌어서 이제 집 짓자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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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시청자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지금 황 이사님께서 주창하신 이슈 한번 같이 외쳐보십시오.
네.
같이 돈 벌어서 집 짓자 한번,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짓자, 예.
돈 벌어서 집 짓자.
돈 벌어서 집 짓자.
네, 돈 벌어서 여러분 집 짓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돈 벌어서 집 지을 생각 하시고요.
네. 네.
먼저 생산 중심으로 하고 열심히 일해서 그 남는 돈을 자립하는, 첫 해부터 자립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네. 예, 저는 우리 교육생한테 강조를 합니다.
네.
매출을 대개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은 그 매출이 일어나는 시점을 한 이렇게 3년으로 이렇게 길게 잡는데 저는 그걸 반대를 합니다.
네. 네. 아.
귀농 첫 해에 매출을 올리자.
아.
이렇게 이제 하는데, 제가 강원도 양양에서 이제 교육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어제 그 저녁에 서울에서 이제 교육을 했는데 한 분이, 우리 교육생 한 분이 지난주 금요일 날 첫 번째 상품 출하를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꾸러미 상품을 해가지고 34박스를 올렸다고.
아.
이제 그런 것들이 저는 결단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이제 돈 벌어서 집 짓는 얘기하고 그다음에 사람들도 가서 꾸러미 사업 같은 것도 하고 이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가동 가능한 노동력 체크리스트 4번 문제는 좀 어떻게 설명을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노동력이 결국 일을 해야 되는데 이 노동력 부분이 이제 중요한데 지금은 이제 뭐 기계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동 가능한 노동력, 지금 대개 이제 부부가 이제 가는데 이 노동력 안에는 이제 협력 노동력이라는 개념도 좀 있을 수 있겠죠.
네. 협력 노동력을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시면 어떤 개념이 될까요?
대개 지금 이제 귀농해서 한 4, 5년 차들 보면은 주말에 그 자식들이 내려와 가지고 일을 도와주고, 또 친척들이 와서 또 내려와서 이렇게 일을 도와주고, 또 갈 때는 또 물건도 이렇게 가져가서 팔아도 주고, 그래서 노동에 참여하면서도 마케팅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노동력은 꼭 우리 내외손으로 다 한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주변에 이렇게 동원 가능한 그런 노동력도 생각해 봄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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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도 주고. 네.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도시하고의 끈, 가족이나 친지나 지인 이런 사람들이 내가 살고 있는 귀촌지에 오셔가지고 그다음에 같이 협력해서 농사도 도와주고 그다음에 현장에서 확인한 안전하고 신선하고 좋은 농산물을 가지고 가서 자기 아는 사람들한테 팔아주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은 진짜 그 돈 벌어서 집 지을 수 있는 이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노동력 부분이 중요하고, 그다음 다섯 번째로 마케팅 능력.
네. 네.
결국은 뭐 이제 무언가를 물건을 팔아야 돈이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제 파는 것도 두 가지가 있죠.
네.
내가 직접 파는 게 있고 내가 상인들한테 넘겨서 판매하는 게 있고.
그렇죠. 네.
근데 두 가지 차이가 뭐겠습니까? 하나는 직접 하면은 그 마진을 내가 보는 거고, 상인한테 통해서 파면은 그 마진을 상인들이 가져가는 거고.
자기가, 네. 상인이 가져가고요. 네.
지금까지 우리 농업은 보면은 가락시장이라든지 이렇게 시장 유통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마진을 누가 받습니까?
네. 상인이 가져가겠죠.
상인들이 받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귀농 하시는 분들은 면적도 그렇게 많지 않을 테니까 직접 마케팅. 아까 이 노동약 하는데 팔겠다고 하는 타켓 그 고객을 은근슬쩍 우리 집으로 초청해서 일도 시켜가면서, 야, 네가 해보니까 안전하고 좋겠지, 갖다 먹어봐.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우리 황 이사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는 자립을 하기 위해서는 당장 생산해서 그다음에 소득으로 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족이나 지인, 도시에 있는 연계된 자기 네트워킹이 있어야 되고, 그 네트워킹을 통해서 직거래를 하고 직거래를 통해서 소득이 들어와서 이것을 가지고 다시 재생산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가자라는 그런 부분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게 제일 중요한 컨셉이 어쨌든 귀농 첫 해에 매출을 올리자.
네. 네.
<laughs> 네.
예, 맞습니다.